구진성 자반성 장갑과 양말 증후군, 이런 좀 이름이 복잡한 질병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질병의 특징이 붉은 발진이 손과 발에 마치 양말과 장갑을 낀 것처럼 생기기 때문에 나온 그런 질병입니다. 손목과 발목에 명확한 경계를 보이는 것이 아주 특징적이고, 양측 상하지에 발진이 생긴 부위에 통증과 가려움을 동반한 부종, 즉 발과 손이 붓게 되고 붉은 발진이 급속히 그런 구진성 자반성 병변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이 발진은 이 손과 발에만 딱 생기는 건 아니고요. 입안을 비롯해서 팔꿈치나 무릎, 엉덩이 쪽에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수족구병과의 감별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. 감기 기운처럼 미열이나 피로감, 근육통, 식욕부진 등이 동반될 수도 있는데, 어, 다행히 이 바이러스는 일, 이 주 사이에 특별히 흉터 같은 거 없이 후유증 없이 자연히 소실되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. 봄, 여름에 자주 발생을 하게 되고요. 대부분 젊은 성인이나 아이들에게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. 피부 병변이 있는 기간에는 전염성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이 질병이 생기면 뭐 크게 뭐 치료할 것은 없지만 통증이 심하다면 이제 진통제를 사용할 수가 있고, 가려움증이 있다면 항히스타민제를 사용을 해서 증상을 완화시켜 주는 것이 주 치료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기다리면 좋아집니다. 사진을 보실까요? 이렇게 양쪽 손바닥을 보면 빨갛게 손이 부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손목 쪽에서 라인이 뚜렷하게 그려지면서 마치 빨간 장갑을 낀 듯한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것은 손등 쪽인데요. 손등에는 그렇게 심하지 않지만 손가락 사이사이로 붉은 반점들이 이렇게 보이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주로 손바닥 쪽에 심하게 나타납니다. 그리고 이 사진을 보면 발등하고 이 발 조금 위쪽에도 붉은 반진들이 이렇게 많이 생긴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발에 붉은 반점들이 많이 생겨 있습니다. 그리고 발바닥 쪽이 특히 붉게 나타난 것을 볼 수 있고, 이렇게 발진이 이렇게 마치 양말을 신은 것처럼 이렇게 잘려서 이렇게 많은 것이 생겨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